안녕하세요. 에리카입니다. 오늘은 알파벳 Q 소리 단어에 대해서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알파벳 Q는요, 일단 초보분들에게는 알파벳 자체도 조금은 생소할 수 있어서 이 부분을 잠시 짚어드리고 본격적인 강의로 들어갈까 하는데요. 알파벳 Q는요, 이렇게 쓰는데요. 알파벳 P는 이렇게 쓰니까 생긴 건 비슷한데 바라보는 방향이 다르죠. 마치 알파벳 B와 D처럼 생긴 모습이 굉장히 비슷하기 때문에 구분해서 기억을 해 주시고요. 그리고 알파벳 Q는 이렇게 쓰기도 하지만 이렇게 쓰기도 하는데요. 이렇게 썼을 때는 알파벳 G를 이렇게 쓰는데 이 알파벳 G랑 또 생김새가 비슷하기 때문에 헷갈리지 않도록 잘 구분하셔서 기억을 해 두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알파벳 Q의 소리를 살펴보면은요. 알파벳 Q는 대부분 혼자서 음가를 만들지 않고 뒤에 U를 붙여서 소리를 만듭니다. 그래서 파닉스적으로 보면 Q는 U와 이렇게 붙여서 공부를 하셔야 되고요. 이 두 철자를 합쳐서 소리는 쿠라고 기억을 해 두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이제 단어와 함께 이 소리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Q가 들어가는 단어들은 이런 단어들이 있는데요. 보시는 것과 같이 Q 뒤에 이렇게 모두 U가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Q와 U를 묶어서 같이 한번 단어를 하나씩 읽어볼 건데요. 첫 번째 단어부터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Q, U는 합쳐서 Q 라고 읽으시면 되고요. 그리고 여기 E, E는 묶어서 길게 E라고 소리가 납니다. 그래서 여기다가 바로 이렇게 적을게요. qui, E, E는 이렇게 E 소리가 나고요. 그리고 N은 니은 소리가 나는데 받침 소리로 들어가니까 여기에 바로 이렇게 queen 이렇게 적겠습니다. 그래서 이 단어는요, queen, queen 이라고 읽으시면 됩니다. 그리고 queen의 뜻은요, 여왕이라는 뜻입니다. 다음 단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큐유는 쿠 라고 소리가 나고요. I는 E, 그리고 씨케이 묶어서 같이 크 라고 소리가 나는데요. 이것도 마찬가지로 quick 이렇게 읽어도 되지만 이 키읔을 받침 소리로 넣어서 quick 이렇게 읽으셔도 되겠습니다. quick은요, 빠른이라는 뜻이고요. 그래서 우리가 quick 서비스라고 얘기를 하는데 그때 quick이 빠른 서비스라는 뜻입니다.
다음 단어 큐유는 쿠라고 소리가 나고요. I는 E, 그리고 Z는 Z라고 소리가 나는데 이렇게 Z 이렇게 떨림 소리가 있어야 돼요. 그래서 연결해서 읽어보면 quiz, quiz입니다. quiz는요, 영어 그대로 우리가 가지고 와서 퀴즈라고 얘기를 하죠. 간단한 시험을 얘기를 하는 건데요. 그래서 quiz는 퀴즈라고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단어 S는 S라고 소리가 나고요. 그리고 큐유는 Q라고 소리가 나고 I는 E, 그리고 D는 D라고 소리가 납니다. 앞에서부터 읽어보면은요. S, 여기 으 발음 넣어주셔야 되죠. S, quid, squid 라고 읽으시면 되고요. squid는 오징어라는 뜻입니다. 최근에 굉장히 세계적으로 인기가 대단했던 오징어 게임이라는 영화 아시죠? 그 오징어 게임을 영어로 옮겨보면 이렇게 Squid Game 이라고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오징어는 squid, squid입니다. 옆으로 가서 다음 단어 살펴보도록 할게요. 큐유는 쿠라고 소리가 나고요. I는 또 E. 그리고 L는요, 리을 소리인데 뒤에 모음이 없기 때문에 T는 자음이잖아요. 리을 하나만 소리 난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리을은 여기에 받침 소리로 들어가서 quill가 되고요. T는 T라고 소리가 나서 quill 여기까지 t, quilt 라고 읽으시면 되겠습니다. quilt는요, 이런 식으로 천을 짜집기 해서 만든 천을 우리가 퀼트라고 얘기를 하는데요. 굳이 우리말로 번역을 하자면 누비 이불 뭐 이런 식으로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단어 큐유는 쿠라고 소리가 나고요. 여기서 I는 앞에서 I와는 달리 I로 소리가 났습니다. 기억을 해 주시면 되고요. 그러면 여기에서 I는 I라고 소리가 나니까 아, 이 이렇게 되겠죠. 그러면 물론 우리말에는 이런 글자는 없는데요. 읽어본다면 콰가 되겠죠. 콰이, 콰이. 여기까지 콰이라고 읽으시면 되고요. 그리고 여기에서 e는 어로 소리가 났습니다. 그래서 어. T는 t.
이렇게 됩니다. 조금 길어져서 복잡해 보이니까 천천히 다시 한번 읽어볼게요. 쿠, I 여기까지 쿠, I, quiet, quiet, quiet 라고 하시면 되고요. 영어에서는 어, 특히 조금 주의하셔야 될 것이 끝에 오는 이런 소리들을 강하게 발음하지 않고 약하게 발음하는 것이 발음을 잘하는 팁입니다. 그래서 quiet 이렇게 하지 않고 quiet 해서 이 끝소리는 조그맣게 얘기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quiet는요, 조용한이라는 뜻이고요. 그래서 아마 영어를 공부하다 보면 자주 들으시게 될 건데 조용해라 라고 얘기를 할 때 be quiet 라고 얘기를 합니다. 참고로 be quiet 할 때 be는 비동사의 be고요. 조용히 해라고 명령으로 얘기를 할 때 be quiet 라고 얘기를 합니다. 나중에 문법 강의에서 이 부분은 설명할 기회가 있으면은 설명을 드리도록 할게요. 자, 다음 단어 S는 S, 그리고 큐유는 Q라고 소리가 나고요. 그리고 A는 에, 바로 옆에다 적을게요. 그리고 R는 받침 소리로 er, er, E는 묵음으로 소리가 나지 않습니다. 그럼 앞에서부터 연결해서 읽어보면요. 스, 괴, 여기까지죠. 괴, 스, 괴, er, square 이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이 R 소리를 조금 헷갈릴 수 있으니까 밑에다가 이렇게 한번 적어볼게요. 받침 소리로 하려면 여기 어 소리가 들어가야 되겠죠? Er, square 이라고 읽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 묵음이고요. square는요, 광장이라는 뜻이고요. 영등포에 가면 타임스퀘어라고 하는 곳이 있는데 그때 이 square가 이 square입니다. 그리고 뉴욕에 가시면 똑같이 또 타임스퀘어라는 곳이 있어요. 이렇게 생긴 곳인데요. 높은 빌딩들이 있는 아주 번화한 곳인데요. 여기 보이는 전광판에 광고를 내는 것만으로도 상당한 비용이 들기 때문에 화제가 되는 그런 곳입니다. 그리고 이 사진은 이 타임스퀘어라는 곳에 우리나라 가수인 비티에스 방탄소년단의 광고와 엘지 광고가 이렇게 있는 모습입니다. 큐유가 들어가는 이런 단어들이 조금 어렵게 느껴질 수도 있으실 것 같아요. 그래서 다시 한번 차근차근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 단어들 다시 한번 읽어볼게요. Q, E, N, queen, quick, quick, quiz, quiz, s, quid, squid, quilt, T, quilt, Q, I, A, T, quiet, S, Q, A, R, square 이라고 읽으시면 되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그럼 이 단어를 같이 한번 읽어볼 건데요. 조금 길어서 어려워 보이지만 굉장히 자주 쓰는 단어이기 때문에 하나씩 저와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큐유는요, 쿠 라고 소리 난다고 배웠고요. 그리고 여기서 E는 에로 소리가 납니다. 그리고 S는 S 라고 소리가 나고요. 그리고 티아이오엔은 저희가 이전 강의에서 션이라고 소리 난다고 배웠는데요. 지금 이 경우는 이 S의 S 소리가 tion 소리에 영향을 미쳐서, 왜냐하면 영어는 이렇게 연결돼서 발음이 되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 S 소리가 tion 소리에 영향을 미쳐서 션이 천으로 발음이 됩니다. 그래서 tion 앞에 이렇게 S가 있을 때는요, tion을 천이라고 발음해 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이렇게 천이라고 적고요. 그럼 앞에서부터 끊어 읽어보면 que, s, 천 이 되죠. 옆에 한번 적어보도록 하겠습니다. que, s, 천. Question, question 이라고 읽으시면 되고요. question은 질문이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큐 앤 에이라는 말이 있는데요. 여기서 Q는 question의 약자, 앞글자를 따서 Q라고 하는 거고요. 그리고 A는 answer 해서 대답하다라는 뜻입니다. 질문하고 답하는 것을 큐 앤 에이라고 얘기를 하거든요. 그래서 이것도 같이 기억해 두시면 좋겠습니다. 오늘 강의는 이것으로 마무리를 하고요. 다음에 또 다른 강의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